오늘 미자선생님 뭐 이렇게 가득 뭔가 이렇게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 그게 뭡니까?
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용기를 소개해주고 싶어요. 평소에 저는 많은 양을 한꺼번에 먹지를 못한답니다. 그런데 먹고 남은 음식을 항상 비닐에 담아오는 게 걸렸는데 오늘 이런 신기한 용기를 만나게 돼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고 싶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릇의 사이즈도 4가지 크기 용량의 용기가 있는데요. 이 용기가 변신을 한다네요. 봐볼까요? 짜잔! 자, 뚜껑을 열어서 이렇게 용기의 크기가 커진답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와, 바로 이거다. 내가 먹고 남은 과자 이런 것들도 이렇게 담아다니면서 저의 일용할 양식으로 담아다니기도 하고요. 항상 가방에 이런 다회용 용기를 갖고 다니는데 크기가 있어서 불편했는데 이만큼 이렇게 얼마든지 줄여서 또 가지고 다닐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제가 평소에 식당을 가면 음식을 많이 남기게 됩니다. 한꺼번에 많은 양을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늘 비닐봉지에 음식을 싸갖고 오는 게 되게 마음에 걸렸어요. 그런데 오늘 동구에 있는 여성희망 창작소에 우연히 공부 모임이 있어서 왔는데 이 용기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용기에 대해 잠깐 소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예.
친환경이고 저희가 이제 제가 써보니까 너무 외출할 때나 등산 갈 때나 엄마도 목욕탕 가실 때 정말 뭐 오이, 뭐 토마토 이런 거 많이 담아고 다니잖아요. 근데 갖고 가서 먹고 거의 비닐봉지 먹고 버리고 오잖아요. 근데 뭐 꼭다리 같은 거 버리고 근데 여기다 담아가지고 다시 먹고 다시 줄여서 다시 가방에 갖고 그러면 다시 부피도 적게 처리하고 되게 뭐라 하지, 사용하는데 뭐 삶아도 되고 뭐 아이스도 되고.
그럼 이거 전자레인지도 사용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아, 예, 예.
그래갖고 제가 써보니까 너무 괜찮아서 선생님한테 한번 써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그래요. 평소 이렇게 과자 같은 거 남아도 정말 어떻게 할까 고민이 됐는데, 이렇게.
네, 이 과자 같은 거 남으면 이게 담아가지고 다니다가 출출할 때 드시고 다 드시고 나시면 이게 줄여가지고 예, 다 출출하시고 다 드시고 나시면 줄여가지고 가방에 그냥 이렇게 그냥 간편하게 그냥 가방에 아니면 주머니에 이렇게 담으셔도 돼요.
<laughs> 네, 예, 예, 예. <laughs> 네, 그래요.
그러면 되게 실용성이 있어서 같아서 선생님한테.
그래, 뭐니 뭐니 해도 제가 그동안 꼭 찾았던 용기를 찾아서 굉장히 반가운 마음에 이렇게 이제 소개도 부탁을 드렸는데, 이런 용기가 정말 시중에서는 구하기 힘든데 이렇게 좋은 용기를 어디 가면 구입할 수 있을까요?
네. 구입은요, 산수동에 뭉몽만남이라는 곳이 있어요. 근데 때마침 오늘 뭉몽만남 사장님이 물건을 납품 오셨어요. 그거 소개해 드릴게요.
아, 그래요? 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평소에 제가 너무 기다렸던 용기를 더 자세한 사용 방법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이 용기는 이제 접이식 용기인데요. 그래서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그것에 대한 추가 설명 없어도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실리콘이 그냥 실리콘이 아니라 플래티넘 실리콘이에요.
오.
그래서 아이들 공갈 접촉제 들어가는 이제 가장 안전해야 되는 최고 등급의 실리콘이 들어가서 이용하실 때 환경 호르몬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스팀홀이 있어가지고 전자레인지 이용하실 때는 이렇게 하셔가지고 돌리실 수 있고, 네, 그리고 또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 요 실리콘은 이제 열탕 소독하실 수 있거든요.
오, 아, 이게 또 빠지는구나. 오.
그러면 열탕 소독을 하실 수도 있고 냉동, 냉장 전부 다 가능합니다.
아, 그래요. 야, 이렇게 만능 용기. 정말 저에게는 반짝 이 아우라가 비치는 이런 용기. 예, 우리 모두 환경을 생각하고 기후위기 시대에 용기 내어서 용기를 들고 다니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당장 이거 구입할 거예요. 오늘 이렇게 정말 반갑게 만난 이 용기는 우리가 평소 용기 내 용기 하는 얘기 많이 들으셨죠. 하지만 유리 그릇이나 또는 이런 거 들고 다니다 보면 부피가 큰 그런 용기들 불편했거든요. 그런데 정말 크기에 맞춰서 이렇게 다양한 용기, 그리고 또 특히 제가 주머니에 이렇게 쏙 넣고 다닐 수 있는 이런 아담한 사이즈까지 정말 오늘 너무 반가운 용기를 만났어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기후도 생각하고 또 환경도 생각할 수 있는 용기, 오늘 저는 용기 내어 보겠습니다.
분위기가 너무 좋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만났었어.
음, 음.
시간 내가지고 상관없어.
갑자기 판매하는 안 하던 거 해보는 거야. 뭔가 얼굴 가지고 바꿨네.